주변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육 개월의 법칙에 대한 건데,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월 이십칠일이었고, 그 다음에 어 잠깐만, 누구 들어왔는데? 누구세요? 뭐야?
녹화 침범.
찍먹, 찍먹, 아, 찍먹.
어우, 녹화 중에 갑자기 난입하셨는데 괜찮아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
자연스럽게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넘어가요.
그래서 봐봐.
안녕하세요.
네, 키리모찌 우동 화면 공유 보이죠?
네.
응, 보고 있어.
키리모찌 우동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야.
어, 오 개월 전이네.
이게 오 개월 전이니까 구월 이일이야. 그러면 지금 열 달 동안 영상을 안 올린 거잖아. 내가 다른 유튜버 분들을 봤는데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나서 수익 창출이 정지가 되면은 메일로 어, 암튼
연락이 온다는 거 아니야.
어, 연락 온다더라.
뭐 너, 너 자격 박탈됐다 이렇게 메일이 온대.
어, 어,
근데 나는 십 개월 이상 안 올렸는데도 메일이 안 왔거든. 그리고 아직까지 한 몇십 원씩은 수익이 나와.
어, 어.
그래서 이제 십 개월 법칙이 무조건 존재하는 건 아니다. 법칙은 꼭 성립이 되어야 되잖아. 아, 육 개월의 법칙은 사실이 아니다.
응.
나는 아직까지 몇십 원씩 나오고 있다.
그냥 네가 겁나 걔 학고여갖고 그냥 안 보는 걸 수도 있어. 아유, 저런 놈.
너무 확고해가지고, 아유,
그냥.
맞아.
불쌍하네.